<laughs> 쉬는 시간 동안 인스타 라이브 방송을 잠깐 해볼까 합니다.
거기 월요일
오! 오늘 룩. 제가 하늘색 이런 파란색을 좋아해서 어, 오늘 이렇게 입었고 딱 제가 쿨 톤인 걸 스타일리스트 언니가 알아서 이렇게 예쁘게 준비해 주셨어요. 여덟 시에 회사 있는데
거의 밥이 나가요.
<laughs> 곧 크루를 만날 시간입니다.
아,
밥 먹었니? 어, 원래는 다 스케줄 끝나고 먹으려고 했었는데 배가 고파가지고 치킨을 좀 먹었어요. 저 뒤에 크루가 있냐고요? 이 뒤에? 이 뒤에 크루는 없고 저희 매니저님이 계십니다.
저희는 진짜
안녕. 아무튼 오늘 이제 저녁인데 다들 즐거운 저녁을 보내시길 바라고요.
웬만한 짜고 움직이는
화이팅! 화이팅! 안녕! 오늘 라이브 라이브 방송 몇, 몇 분 했지? <laughs> 갈고리 뭐야? 들어오지 말라고 제가 이렇게 해놨어요. 다들 좋은 밤 보내요. 안녕.
온도 좀 열었대.